날라 데리고 가자 얼른.
이제 걸어가.
야, 너 거기다 정말 소똥 집어넣어야 돼?
아니, 얘가 알아서 만들어.
네가 알아서 뭘 만들어. 그래, 걔 밥 어떻게 하려고 그래?
밥?
어, 그 소똥구리 밥을 뭐야?
밥을
소똥 줘야지.
소의 똥.
그래. 싫으면 말어.
원래 새똥구리 소똥 먹어.
그럼.
근데 얘 이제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게 낫겠어.
뭐라고? 자연이 어딘데?
얘네 집 난 풀어주기 싫은데.
걔네 집이 자연이야? 왜?
싫어.
빨리 와. 날라 앞에 간다. 날라 같이 가.
날라 같이 가.
날라 같이 가. 니도 빨리 날라 쫓아가봐.
나도?
아, 내 옆에서 차 오니까 가. 야, 말 안 들으면 너 확 저기다 버리고 간다. 망태 할아버지 아직도 저기 있나? 너 봤어?
없겠지. 어.
<laughs> 봤어? 어떻게 생겼는데?
밤에는
야, 야, 날라야. 아유, 저런 빠졌다. 쟤런 젠장. 에이.
까만 불빛을 내고 낮에는 어디 동굴에 숨어.
응, 응. 동굴에 숨어 있다가 밤에는
밤에는 빨간 불빛을 내.
아, 빨간 불빛을 내. 그래? 자, 아우, 여기야 땡볕이다. 야. 아유, 괜히 왔다. 아우, 더워라.
사랑아, 날라 같이 가.
<laughs>
기우야, 기우야, 사랑이 날개짓했어.
여기 있어? 야, 걔 이름이 사랑이야?
여기, 여기 날개 방토 있잖아.
어, 그렇네.
살짝
살짝.
날개 방토 본다.
야, 바람 분다, 야.
봐봐, 난다고 그랬잖아.
야, 오늘 바닷가 갔으면 야, 파도 엄청 쳤겠다. 어, 니가 찌 날라가?
이쪽
어? 아, 저기다. 날라 저기 있다.
여기 있네.
어, 저기 있네.
내가 여기로 가르치는지 알아서. 쉬는 물이다. 또 날개짓 했어.
시냇물이다.
우리 여기 와봤는데
언제 와봤어?
어제.
언제?
아빠, 여기서 조금 놀다 가면 안 돼?
어? 놀다 갈까? 근데 여기 풀숲 때문에 내려갈 수 있을까?
어.
저기 저 비지꼴로 해서 내려가자.
아, 거기 강가로 연결돼 있어?
그럼
그럼 나도 리드.
자빠진다. 뛰는 게 왜 저래?
김기우는 시냇물로 가자 그러면 막 급하게 뛰어가더라고.
어. 어. 다 자빠졌지? 아니야, 날라랑 밭에 먼저 한번 가보자. 밭에 갔다가 갈 거야.
구경 좀 하고 가자.
그래, 구경 좀 하고 가. 너 왜 힘들어?
날라, 너 왜 또 그쪽으로 가니?
어? 그 자연에 놔줘 그럼. <laughs>
거긴 또 돌아오는 길이야.
야, 저기 소 있잖아. 소똥 저기 많네. 날라 가자.
기우야, 소똥.
날라 비둘기 봤다. 날라 비둘기 봤다.
비둘기 보고 간다.
이야, 바보야. 아, 이리 와. 날라 저번에 비둘기 잡으러 쫓아다니다가 저기 빠졌잖아.
뭐네?
어, 아니 저기 저 하수구에. 어, 잠옷 입고 나왔니?
어.
아유, 가자. 날라 이리 와.
일로 와.
이리 와.
날라가 더 빨라, 이놈아. <laughs> 어우, 바람이 세게 분다, 야.
아우. 잡을 때마다 거울을 보고 늘어지는
아, 내일 비 올 것 같다, 이제. 이리 와. <laughs>
다른 길로 갔어.
막다른 길로 갔어?
어.
저기 산에 가려고 그러는 거야. 날라야. 날라 얼른 갔다 와. 우린 일로 갈 거야.
이유야.
자, 포도가 얼마나 자라는지 보러 왔습니다. 맞네. 이게 지금 접수. 저기 저 삽목으로 나갈 건데 많이 있네.
엉뚱한 길로 가지 마.
알았어. 너 이쪽으로 가. 난 이쪽으로 갈게. 앞에 잘, 아유, 저쪽으로 가라고.
싫어. 편하.
잘 봐. 뱀 같은 거 혹시 나오나? 알았지?
네.
응. 땅바닥 잘 보고 가.
희우야, 올라와.
희우 그거 버렸다. 어? 자연에 놔줬나 보다.
어. 알아서 소똥도 만들고 먹이도 같이 먹고. 아, 희우야, 이쪽으로.
아, 그래? 야, 희우는 저쪽으로 가네. 희우야, 그거 뛰다가 뱀 있나 잘 봐. <laughs>
무서워서 이쪽으로 왔다 왔어.
응.
아,
왜?
나 빼고 가면 어떡해.
네가 천천히 온 거지. 내가 너 버리고 갔니? 날라야!
랄라야.
날라야!
금방 갔다 왔네. 귀염둥이 랄라.
아, 귀염둥이 날라야? 날라야!
강아지 풀이다.
강아지 풀이다.
또 가자.
날라 또 백로 쫓아다니나 보다.
가려움이. 나 간지러워.
하...
그래서 조금 놀다 가게.
너 강에 갈 거야?
어. 방에서 끝났.
강에 갈 거야? 너도 갈 거야? 그렇게 불러봐. 한번 그렇게 불러봐. 날라를 그렇게 불러봐. 너 소리가 안 나잖아. 손가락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손가락을. 아, 그럼 호요 호요 나오는 거야? 자, 소리 좀 들려줘.
저기 있다.
어디서 봤냐, 그거는? 어? 야, 그거 어디서 봤어?
저기 있다.
아, 날라 저기 있다. 자, 가자.
왔다.
자, 아무튼 불러봐 또.
아우.
아우가 빠르겠다. 아우 해봐.
아우. 아우.
또.
아우. 아우.
날라가 웃잖아.
서서히 따라온다.
야, 가자. 시끄럽다. 이리 와, 날라 가자.
아, 더러워.
어, 더러워. 야, 야, 저리 가. 어, 더러워.
더러워.
날라 더러워.
날라 더러워.
<laughs>
날라 더러워. 발이 꼭 뼈다귀?
어, 발이 무슨 까만 양말 신은 것 같다, 야. 거기 왜 들어가려고 막아놨는데.
아니, 나는 발이 뼈다귀 같아, 뼈다귀.
자, 개울가에 가자. 씻으러.
랄라 개울가에 가자, 씻으러.
씻으러 가자. 뭐야, 넘어졌어 너? 봐봐.
진짜 걸렸어.
어디 걸렸어? 봐봐, 어디 까진 데 없어?
어?
그래, 괜찮아. 가자, 씩씩하게. 아, 알았어. 일로 와.
랄라야, 더러워.
어?
랄라 더러워. 여기 발자국 남겼어.
괜찮아. 야! 야! 아휴, 저런 참.
말썽꾸러기.
말썽꾸러기 같아, 쟤.
못 살겠어. 여기 구멍을 파놓고 갔어.
<laughs> 괜찮아. 벼 안 쓰러져. 벼가 커서 안 쓰러져. 응.
랄라 어디 랄라
있는지 모르겠어.
아, 벼 벨 때 상관없어.
구멍 남기고 갔어.
괜찮아. 근데 얘 어디 갔니?
야, 어디 풀숲에.
어? 얘 어디 갔지? 자, 날라 불러봐. <laughs> 그게 날라 부르는 거야? <laughs> 손을 그렇게 해야 돼 꼭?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얘 어디 갔니 진짜?
내가
아, 저기 있다. 야, 저쪽에 있다. 날라 저기 있잖아. 저기.
진짜 여기 하얀색.
나 저기 있지?
랄라 꼭꼭 숨어라.
어.
머리카락 보인다.
머리카락이 무슨 색깔이야, 날라는?
하얀색.
그렇지. 자, 가자. 빨리 와, 가자. 응, 다시 일로 오나 봐. 오, 진짜 막 움직인다. 우와, 야, 신기한데. 가자.
꼭 움직이는 풀 같아.
움직이는 풀 같다.
랄라 더러워. 아까 랄라가 나 만져달라고 했더라.
야, 날라가 주인공이 아니라 네가 주인공 같다. 또 들어가? 날라 또 들어가?
또 들어가네. 랄라 꼭꼭 숨어라.
응. 날라 이제 들어와, 나와. 또.
아, 랄라 또 랄라 또 풀숲 별풀 같은.
또 들어갔어. 오오오, 되게 무섭다. 우와, 저거 좀 봐. 이야, 희한하다, 그지?
응.
숨바꼭질 하나 본데, 날라가.
랄라가 나랑 꼭 숨어라.
랄라
머리카락 보인다. 찾았다. 또 꼭꼭 숨어라 하자고?
그래, 또 들어가 봐.
꼭꼭 숨어라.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머리카락 보인다. 다 숨었니?
다듬었니?
하나, 둘, 찾았다.
둘,
야, 그게 두 번밖에 안 세. 10번은 세야지. 시작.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이.
머리카락 보인다.
다 숨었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날라 저기 있어.
아홉, 열!
아홉, 열.
어딨어, 날라?
다 숨었다. 여기로.
뭘 거기 있어?
여기 있다!
찾았어. 자, 이제 우리 날라 술래해.
날라가 술래, 우리 숨을게.
너 빨리 숨어. 너 어디 숨으려고?
하나가 있는데.
아니, 나 있는데 숨으면 안 되지. 너 따로 숨어야지.
싫어, 무서워.
<laughs>
날라가 또 술래하러 간다.
자,
멀리 숨자, 크나.
뱀 나와.
날라가 이제 술래. 그러면 랄라가 재밌나봐.
날라 재밌지. 할아버지가 겨울에만 풀어주고 안 풀어주잖아.
어?
밟는다고. 그런데 큰아빠가 와서 풀어주니까 그냥 재밌지.
기분이 좋네.
기분이 좋잖아.
같이 가! 랄라.
날라 착해.
꼭꼭 숨어라.
안 돼! 이리 와! 날라! 이리 와! 이리 와!
아우! 아우!
아, 그렇게 하면 돼?
아우!
너보다 나이가 많지 않냐, 쟤가?
랄라 몇 살이야?
작두는 19살이나 될걸?
날라가 이제 한 살하고 조금 더 됐지?
아니야?
무슨 소리야?
<laughs> 내가 낸 소리.
너가 무슨 소리야?
진규는 맨날 트름해.
맨날 트름해?
어디 아픈 거 아니고 멈추고 싶은데 안 나와.
멈추고 싶은데 안 돼? 이리 와.
큰아빠, 내 늑대 소리가 쓸모 있는데?
응? 그러게 쓸모가 있는데?
우리도 쓸모가 있어.
거기로 갔는데
내가
저봐 안 들어가잖아.
아우! 아우!
정말 쓸모가 있는데.
아우! 아우! 온다, 온다, 와. 아우! 쓸모 있는데.
정말 쓸모가 있다, 야. 어?
큰아빠, 우리가 늑대 소리 하니까 우리 친척인 줄 아나 봐.
쟤 부른다.
친구인 줄 아나 봐.
아우!
뭐라 그런 거야, 너 그럼 지금? 아우, 뭐라 그런 거야?
일로 오라는,
일로 오라는 아우를 한번 해봐. 늑대 소리. 일로 와, 일로 와라는 늑대 소리 해봐. 아, 그렇게 하는 거. 일로 왔네? 그러면 안 돼라는 걸 늑대 소리를 해봐. 안 돼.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자! 자, 또.
멈추라는
멈추라는 늑대 소리. 뭐? 다시. 비슷한 것 같은데? 나는 분간이 어렵다, 야.
거기 있다. 내가 좋아하는 심했다.
자, 여기 풀숲이 있으면 못 들어가고, 들어갈 수 있는 데 한번 찾아볼까?
네.
자, 찾아보자. 늑대 소리 해봐. 찾아보자. 아, 참. 여기가 이제 우리 그 정자 비슷하게 있는 곳인데, 아주 아주 오래됐던 거예요. 근데 여기에 소나무가 네 그루가 있었어요. 이렇게 큰 소나무가. 아, 근데 하여튼 개구장이들이
아, 멈췄다, 멈췄어. 이 소리가 멈추는 거야.
여기서 놀다가 불 질러 갖고 불나서 타버리고, 제 어렸을 때 여기에서 여기 이제 총 맞은 자국도 있어요. 저 비석에.
일로 와.
여기에서 우리가 어렸을 때 올라가서 저기서 참새집에서 손으로 참새를 막 잡았던 기억도 있습니다.
야, 근데 내려갈 곳이 있나 볼까? 여기 일로 내려가면 되나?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쪽에 있다. 잠깐만. 이쪽에 있다. 잠깐만. 아우, 아파. 잠깐만. 야, 날라오라 그래. 늑대 소리네. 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갈 수 있겠어?
큰아빠랑 같이 가면.
나랑? 아, 안 갈 건데?
난 키가 작으니까.
어, 나 뱀 있을까봐.
응, 날라 불러오면 되지.
그래? 날라 불러. 날라! <laughs> 늑대 소년들 같아, 니들. 숨어볼까? 숨었어요, 제가. 아이, 걸렸네. 무슨 뜻이야, 그거는? 찾았다 뜻이야?
어디 갔냐고.
어디 갔냐 뜻이야? 빨리 와. 날라도 얼른 와. 날라 어디야? 어디가? 날라 이리 와. 날라도 이리 와. 빨리 와.
큰아빠 뭐.
빨리 뛰어. 뱀 있어. 와, 이게 우렁이가 되게 많네.
어디?
날라 일로 내려와.
일로 내려와, 랄라.
날라 일로 내려와. 바보야, 저쪽에 길 있잖아. 에휴, 야, 니네 빠질 거야 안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빠질 거야? 어, 들어와.
신발 신고 들어와도 돼?
아, 너는 신어도 되는 신발이고 얘는 벗어야 되는 신발이야.
왜?
왜라니? 잘 봐. 자, 날라 데리고 왔어.
랄라!
어. <laughs> 야, 빠지겠다. 너 그거 빠지면 나 니네 엄마한테 혼나.
우리 엄마한테?
어.
아니야.
자빠지지 말고 잘 놀아. 알았지?
하나도 안 혼났는데?
와, 날라 물에 들어왔네. 야, 날라 이리 들어와봐.
용감하다, 랄라?
용감한 날라. 어, 날라 이리 들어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날라 이리 들어와. 너 들어와. 괜찮아. 이리 와, 이리 와. 날라 이리 들어와. 들어와봐. 날라 이리 들어와봐. 야, 너 바지 잘 걷어라. 어. 날라 이리 와. 더 깊어. 와, 고기 되게 많네. 이리 와, 날라.
아!
야, 이 신발처럼 물을 좋아하네, 얘가. 어? 싫어하진 않네. 여기 깊은데, 여기 깊은데, 여기 깊은데. <laughs> 날라 이리 더 와도 돼.
이게 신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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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뒤꿈치 치는데 자빠질 뻔했네. 더 와도 돼, 날라.
큰아빠, 여기 너무 깊어.
괜찮아, 여기 안 빠져 죽어. 우와, 버들치가 엄청 많네. 어?
물고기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서 구워 먹자.
구워 먹어? 이거 어떻게 잡어?
큰아빠가 잡잖아.
낚시하면 되는데. <laughs> 날라 봐라. 야, 오겠다고 일로.
큰아빠 랄라가 물고기 잡으러 가나 봐.
<laughs> 날라, 야, 이게 우렁이가 엄청 많네. <laughs> 응.
아니, 혹시 어머리?
날라 이리 와봐. 야, 떠들지 말고 와 일로. 말이 이렇게 많아.
알, 콩알,
누구 닮아 이렇게 말이 많니 넌. 빨리 와.
이거 찾아갈래.
일로 안 와도 된다. 응.
깊어. 랄라 여기 있니?
모래가 많아.
모래 많으니까 좋잖아.
와, 진짜 알이다.
알이 아니라 우렁이라고.
우렁이 알이다. 이게 우렁이 맞는 모래야?
응, 응.
만든 모래야? 엄청 커. 우렁이가 왜
야, 우리 날라 용감하구나.
잠깐만.
우와, 날라 용감하구나.
물에 사는 벌레가 있어.
벌레도 있고 뭐 많지, 물에는. 그럼, 물에 사는 벌레지. 여기 깊은데. 아니, 나는 이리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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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 이쪽으로 와봐. 그렇지. 아이고, 아, 빠뜨릴 수 있는데. 여기가, 이게 수달이 여기 있어요. 수달이 사는 것 같더라고, 여기 보니까. 다시 갈까? 잘 따라오네. 잘 따라오네. 아휴, 벌써 20분이 넘었네. 자, 왜? 우렁이 잡았어? 야, 이거 우렁이 많이 잡으면 이게 다 갖다 주면 좋은데. 닭이 다 잡아먹거든.
여기 조그만 우렁이, 새끼 우렁이.
응. 그러게. 여기 또 있네. 여기 맞네. 여기 있잖아.
해마다 왕우렁이.
어. 해마?
여기 뭐야?
에이, 해마는 어떻게 알아?
해마잖아.
해마 아니야, 낙엽이야. 우렁이 또 있네.
나도 보면 애기, 애기, 야 잠깐만 좀 씹어봐. 우렁이 나도 좀 잡자.
얘 뭐 했는데 코가 이렇게 까졌어?
나도 우렁이다.
자, 이제 이게 한참 놀다 들어가자 우리.
그래, 봐봐.
응, 더 많이 잡아. 엄마한테 골뱅이 해달라 그래, 그걸로.
골뱅이다.
어디 있어? 그냥 확 앉아버려.
엄마, 안녕.
수영해봐. 수영해봐.
뭘까?
수영해봐. <laughs>
내 느낌.
바지 젖었는데 뭐 어때? <laughs> 큰아빠도 젖었어.
생각보다 젖었어? 조금?
응. 수영해봐.
너무 많이 젖었어.
너 많이 젖었지?
응. 맞아.
너 둘이서 씨름해봐, 거기서.
싫어. 응? 잠깐만요. 아! 아! 뭐야, 가보라니.
<laughs> 다 빠졌어. 아, 어떡해. <laughs> 야, 왜 울어? 야, 내가 자빠뜨린 것도 아니고. 야, 한 번 더 누워. 한 번 더 누워.
싫어.
왜? <laughs> 야, 내가 넘어뜨린 것도 아닌데 왜? 큰아빠가 뭐라고? 야, 너가 넘어진 건데 왜? 한 번 더 넘어져, 확.
싫어.
왜? 괜찮아. 어차피 젖었잖아. 엄마 옷 많이 갖고 왔다 그랬던데 뭐.
나도
수영해, 확 그냥. 에이, 모르겠다. 씨. 빠져.
재밌겠다. 큰아빠 목소리 들으니까.
그러니까 너도 한번 빠져봐.
하이야.
기회 한번 빠져봐.
음.
아이, 그렇게 하면 어떻게 확 그냥 누워.
시원하다.
시원하지?
큰아빠도 해봐.
아, 큰아빠는 안 할래. 추워. 자, 희우 확 누워 뒤로.
싫어.
자, 그럼 간다.
아니요. 나 한번 누워볼래.
음, 그럼 누워봐 너.
앉아볼래.
저기 들어가서 앉아봐.
아니요.
앉아, 앉아, 확 앉아. 거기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확 앉아.
시작할까.
응, 응.
<laughs> 좋다.
봐봐, 봐봐, 또 앉아봐.
좋다.
어.
<laughs> 야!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생각
야, 니네 춥겠다. 들어가자. 어? 기희우, 들어가자.
어디?
집에.
싫어.
그래, 너 놀아 그럼. 날라 이리 와. 이리 와. 날라 이리 와. 이리 와. 어서. 날라도 물 안 무서워하네. 어? 가자, 날라. 계속 와. 따라와. 따라와. 자, 들어갈까 이제?
민기는 왜 이렇게 물고기를 좋아할까?
더 놀을 거야? 그러게.
맞아, 물고기 바람 사고
잘 잡아봐, 물고기.
물고기 좋아?
이리 와, 날라.
뭐야?
날라도 뭐 계속 풀고 다녀도 되겠다.
왜?
어? 어디 멀리 안 가고.
늑대 소리 때문에?
아니야. 아무나 좋아하고 위협적이지 않잖아. 사람들이 무서워하지 않잖아. 멀리 안 가고 길로만 다니고.
가끔
작두는 무섭게 생겼잖아.
왜?
아유, 생긴 거 봐라. 무섭게 생겼지.
아니야, 착해.
야, 저기 왜 불이 나냐? 태우나? 우리 슬슬 들어갑시다. 야, 목대. 그렇지. 아유, 착해라. 착해라.